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리는 영상은 비젤 장갑차입니다. 사실은 계획에 없었는데 유튜브 무기박물관 채널에 소개된 비젤 장갑차가 재미있어 보여서 만들었답니다. 비젤은 현재의 독일 공수부대가 사용하는 소형 장갑차입니다. 작전 지역으로 신속하게 헬기로 수송되어 공수부대에 부족한 화력을 지원하는 장갑차입니다. 소형 장갑차이기 때문에 방어력은 약하지만 적 기갑 차량에 대응할 수 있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달았으며 전차를 파괴할 수 있는 대전차 토우 미사일도 사용 가능합니다. 비젤 장갑차는 비젤투라는 이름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공격용 및 수송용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비젤원 토우 미사일 버전을 레고로 만들었습니다. 비젤 특유의 경사장갑을 전면에 모사하였습니다. 바퀴는 한 면에 다섯 개입니다. 실제 차량과 같이 크기를 달리했습니다. 바퀴도 위장색으로 표현하려 했으나 부품이 모자랐네요. 체인벨트는 브릭매니아의 궤도를 사용하였습니다. 갈색 궤도를 섞어주어서 진흙에 묻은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토우미사일입니다. 옥스포드의 진녹색 부품을 사용했습니다. 차량이 작기 때문에 공간이 없어서 피규어는 상반신만 붙여두었습니다. 옆에는 기관총도 달아두었습니다. 원래는 엠지 쓰리 기관총이 들어가야 하지만 레고 소품에는 없어서 브라우닝 기관총이 대신하였습니다. 이 창작품에는 레고에는 없는 커스텀 클립 부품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양쪽으로 클립이 달려있기에 타일 부품을 이렇게 이어줄 수 있습니다. 창작의 폭을 좀 더 높여주는 부품이겠네요. 여기까지 토우미사일을 장착한 비젤원 장갑차였습니다. 꽤 즉흥적으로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모양이 잘 나왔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